안녕하세요. 원숭이띠 몽키매직 업업 전업가장입니다. 칠월 이십일 토요일 딸과 함께 북서울 꿈의 숲 아트센터에서 하는 곤충 파충류 체험전에 다녀왔습니다. 사실 작년 십이월에 인천 계양에서 했을 때도 다녀왔었는데 그때는 딸이 삼십육 개월 이전이라 무료로 들어갔습니다만 이번에는 사십삼 개월이 되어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이나 더 주고 입장을 하였습니다. 왜 똑같은 체험전을 또 갔다 왔냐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작년 십이월에 갔을 때는 딸이 너무 어려서 그런지 뱀, 도마뱀, 개구리를 너무 무섭다고 직접 만지지 못하고 아쉽게 그냥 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아침에 개구리 책을 읽으면서 딸하고 얘기를 하다가 그때 개구리도 못 만지고 무서워했다고 막 놀리니까 지금은 개구리를 만질 수 있다고 아주 자신있게 발끈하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알아보고 바로 북서울 꿈의 숲으로 Here we go 출발을 했습니다. 십이월생이라 이천십오 년 초반생에 비해 상대적으로 느린 편인 것 같아서 걱정되는 부분도 조금 있고 그래서 더 많은 경험을 시켜주려고 하고 있긴 한데 유치원에서도 상대적으로 느리다 보니까 괜히 주눅 들어 있을까봐 부모된 마음에 괜한 걱정되는 부분이 없지 않습니다. 뭐 알아서 잘 하겠지만 그래도 이번에 갔을 때는 뱀, 도마뱀, 개구리를 잘 만지고 하는 모습을 보니까 칠 개월 전보다는 확실히 더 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애들은 오 개월, 육 개월 차가 크긴 큰 것 같습니다. 어느새 칠월도 하반기에 접어들었는데요. 본격적인 휴가 시즌도 다가오고 작년에 비해 덥지 않다고 느껴졌던 날씨도 점점 후덥지근해지고 있습니다. 이제 전업 투자자에 도전한 지 십 개월 차에 접어들었는데요. 단타로 전업하시는 분들은 매매를 하시다 보면 가끔 마인드가 흔들리고 신경이 쓰이면서 매매에 백 퍼센트 집중을 하지 못하게 되는 날이 생기곤 하는데 저도 십 개월 동안 너무도 많이 경험을 했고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그게 매매에 의한 것이든 외부 요인 때문이건 같은 상황에서도 마인드가 불안해지면서 집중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제가 전업을 시작하고 단타에 도전을 하면서 매매를 할 때 어떤 상황에서 살짝 열이 받으면서 마인드가 흔들리는 일이 생기는지 저의 기준에서 한번 정해봤습니다. 단타 매매를 하면서 마인드가 흔들리게 되는 순간 top five! 따단! 주식 매매를 하다 보면 종목을 매수하는 순간 에이아이 계좌 감시 시스템이 발동해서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더 오르는 경우가 비일비재한데요. 단타 매매를 할 때 마인드가 흔들리는 순간 오 위! 주문 실수로 영 하나를 붙여서 더 매수를 했을 때, 열 주를 사야 하는데 백 주를 산다거나 매수를 할 때 급한 마음에 가끔씩 주문 실수를 하곤 하는데요. 거의 나오지 않는 일이지만 한번 당하면 당일 심리적 타격이 매우 큽니다. 저같이 단타를 하시는 분들은 미수 박스에 체크를 하고 매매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예수금의 아주 일부만 매수하려고 했는데 미수까지 다 끌어다 주문이 들어가는 경우, 이럴 땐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그리고 꼭 이럴 땐 살짝 손실 보고 이 불이 나게 빠져나오는데, 그러고 나면 주가가 슬금슬금 올라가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그럼 아, 그냥 한번 놔둬볼 걸 하고 생각만 합니다. 어차피 쫄보라서 놔두지도 못해요. 단타 매매를 할 때 마인드가 흔들리는 순간 사 위. 적당한 선에서 매수를 하려고 걸어뒀는데 내 물량 바로 앞까지 체결이 되고 급등을 할 때, 장중에 종목을 관찰하다가 아, 요 정도 선이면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그 가격에 매수 주문을 걸어두었는데 바로 한호가 위도 아니고 내가 주문 걸어둔 가격대까지 주문이 체결되다 내 물량 바로 앞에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급등을 하는 경우, 또 이럴 땐 조금 올라가지 않고 폭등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 위에서 사지 못하고 멍하니 올라가는 걸 바라만 보게 됩니다. 단타 매매를 할 때 마인드가 흔들리는 순간 삼 위. 오를까 싶어서 종목을 째리고 기회를 노리고 있는데 갑자기 급동 신호가 와서 아, 잠깐 사이에 뭔 일 있겠어 하고 화장실을 갔다 온 사이에 기가 막힌 타이밍으로 슈팅이 나와 있을 때, 그 슈팅을 보면서 망연자실하고 있는데 거기서 이 차로 더 큰 슈팅이 나왔을 때, 아, 이건 천재지변이나 다름없는 경우인데요. 장 시작 전에 몸과 마음을 모두 비우고 차분한 마음으로 시작을 해야 하는데 몸을 비우지 못하고 아홉 시가 넘어갔을 때 갑자기 신호가 올 때가 있거든요. 이럴 땐 누구를 원망하지도 못하고 아홉 시 전에 미리 신호를 주지 않은 제 장을 탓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이런 날은 제가 노리던 종목만 계속 올라가고 기준에 맞는 다른 종목들이 잘 나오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장 전에 꼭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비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단타 매매를 할 때 마인드가 흔들리는 순간 이 위. 오전에 적당히 수익을 보고 아, 이 정도면 됐다 하면서 매도를 하고 나왔는데 이게 그럴 놈이 아닌 종목인데 갑자기 미친 상승을 하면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상 날아가고 있을 때, 급등주가 아닌 저처럼 수급주를 매매하면 이 수급주가 아주 특별한 일이 있지 않은 이상 십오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 갈 일이 잘 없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면 목표 수익권이다 해서 매도를 하고 기분 좋게 있었는데 매도를 하자마자 더 큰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는 거죠.
그럼 여기서 포인트는 좋았던 기분이 나빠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더 기분이 나빠지는 것처럼 느껴져요. 수익 보고 매도해서 좋았던 기분이 그 이후에 적당히 오르면 그냥 뭐 목표 수익으로 원칙 매도 잘했다 하고 만족을 했을 텐데 갑자기 미친 급등을 하면 왠지 속이 조금씩 뒤틀리는 느낌이 듭니다. 그 종목을 계속해서 보게 되고 괜히 선을 그어보고 아직 제 마음이 밴댕이 소갈딱지만큼 작아서 그런지 이럴 때 속이 베베 꼬이면서 매매에 집중이 안 되고는 합니다. 대망의 단타 매매를 하다 마인드가 흔들리는 경우 일 위. 같은 섹터에서 기준에 맞는 두 종목 중 하나를 고민 고민하다 골랐는데 안 고른 놈은 쭉쭉쭉 올라가고 있는데 내가 고른 놈은 비실비실 떨어질 때, 아, 우리가 불행함을 느끼는 이유 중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원인이 바로 상대적 박탈감입니다. 이 상대적 박탈감 때문에 꼭 느끼지 않아도 되는 불행을 스스로 느끼고는 하는데요. 예를 들어 다섯 명이서 일을 할 때 똑같이 박스를 하루 종일 나르면서 힘든 일을 하면 서로 으쌰으쌰 되면서 괜찮은데 네 명은 앉아서 물건 개수를 세면서 희덕거리고 있는데 나 혼자 무거운 박스를 하루 종일 허리 빠지게 나르면서 그 네 명을 바라보고 있으면 이럴 때 이 상대적 박탈감, 그리고 돈을 똑같이 받으면 야, 나는 왜 이러고 있나, 내가 세상에 뭘 잘못했나, 그러면서 불행함을 느끼게 됩니다. 저도 얼마 전에 파이브지 알에프에이치아이씨에서 당했는데 제가 고른 종목만 떨어졌습니다. 돈도 잃고 마음도 다치고 타격이 두 배입니다. 그래서 주식을 할 때 잘하시는 분들 계좌를 보면서 희망을 얻고 더 열심히 하자 파이팅 하시는 긍정적 효과를 얻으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왜 다들 잘하는데 나는 이러고 있을까 하면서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시는 부정적 효과를 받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은 고수들의 그 큰 수익이 나는 계좌를 보는 것을 멀리 하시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제 기준에서 백 퍼센트 저의 주관적인 단타를 하면서 마인드가 흔들리는 경우 탑 파이브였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일들이 계속 생기겠지만 매매를 하면서 마음이 다치지 않게 원칙들을 확실하게 지키면서 선택의 연속인 주식시장에서 후회를 최소화하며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내일도 좋은 종목에서 의미 있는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청개구리 청.
왜 자꾸 낫지요?
채연이 왔다고 너무 기쁜가 봐. 그래, 다음에 또 올게. 안녕.
들어봐, 들어봐.
들어봐봐.
아빠가 들어봐.
아빠가 해줄게. 일로 와봐. 응. 응. 천아 일로 와봐. 들어봐. 양쪽으로.
양손으로.
응.
양손으로 잡고. 잠깐만, 잠깐만.
무거워. 엄마랑 나랑. 엄마 나랑 아빠랑.
짜잔. 안녕. 어, 무겁다.
응.
누르면 안 돼. 누르면 안 돼.
응, 누르면 안 돼. 누르면 거북이가 힘들대. 그냥 누르지 마세요.